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천황신녀 목단아씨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칠월 한 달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, 연령별로 나뉘지 않고 이제 띠별로는 나눠드릴 건데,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보실 수 있게끔 좋은 거, 나쁜 거, 그리고 또 넘어가야 될 거, 조심해야 될 거, 이런 식으로 좀 간략하게 말씀드려 볼게요. 이번 시간에는 소띠분들 화합이 많이 되는 한 달입니다. 단합이나 화합이나 뭐 이제 뭐 협력자나 이런 식으로 같이 협의해서 가는 일이 많은 한 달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조언을 얻는 한 달이 돼도 괜찮고요. 그리고 주변 지인들하고 이제 같이 단합해서 하는 일들을 좀 꾸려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이번 한 달 같은 경우는 지인이 많이 붙고 또 사람들이 많이 붙고 하는 일들이라, 그러니까 사람들과 같이 협력해서 하는 일을 하실 때 이럴 때는 추진하시는 건 괜찮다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번 달은 금전이 크게 오르는 한 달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금전을 좀 걷어들여야 되는 일이 있다 하면 이번 달은 조금 느슨하게 풀어두시고 다음 달로 좀 미뤄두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. 변동을 하시는 부분을 또 고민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한 달은 그냥 좀 이 자리를 지키심이 어떨까 싶어요. 섣불리 움직여가지고 또 바로 한 달도 안 돼서 또 후회되는 일이 생기고요. 또 한 달도 안 돼서 변동을 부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한 달은 소띠분들한테는 그냥 우야무야 넘어갈 수 있는 한 달이기 때문에 그렇게 넘어가는 게 좋겠고요. 또 무엇보다 많이 예민해지는 한 달이 돼요. 그래서 좀 이럴 땐 주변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는 일이 좀 많고 잦아질 때는 특히 사람들한테 좀 예민성을 많이 부릴 수 있으니 스스로가 또 마음 단련이라든지 또 이렇게 또 심호흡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좀 예민증을 좀 가라앉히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전이 올해 이번 달에 들어오는 달은 아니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지 않는 한 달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사고수라든지 그런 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지만은 이번 달은 괜히 이제 눈의 피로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정신적으로 많이 괴롭다라든지 또 공황장애든 이렇게 좀 사람들 간의 답답증을 좀 많이 느끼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번 달은 조금 숨이 잘 안 쉬어진다든지 좀 답답증을 느낀다든지 그러실 수 있으니까 어, 평소에 좀 숨 고르기를 좀 하시면서 좀 무난히 넘어가시면 어떨까 싶고요. 그리고 또 단합이 되는 한 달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 주변 사람들하고 이제 내외하시는 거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여진다고 생각됩니다. 사주팔자에 따라 조금 운은 바뀔 수 있어요. 참고만 하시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